열심히 워홀하고 나라에서 돌려주는 수백만 원 안 받으실 거예요? 한국에 연말정산이 있다면 스페인에는 Declaración de Renta가 있습니다. 바로 지금 4월에서 6월이 전년도 소득에 대한 신고 기간인데요. 본인이 낸 세금에 따라 일정 부분 환급을 받게 될 수도 있어요. 스페인 워홀이 타 워홀에 비해 잘 알려져 있지 않다 보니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공유드려요. 클릭 몇 번으로 수백만 원을 받게 될 수도 있으니 저만 따라오세요. 우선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는 링크를 통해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여기서 로그인을 해야 하는데 이때 TIE가 필요해요. 꼭 실물 카드가 필요한 건 아니고 사진만 있어도 충분하니 너무 걱정 마세요. 화면에 보이는 Número de Referencia를 클릭 후 코드를 받아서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로그인을 마치셨으면 지금 보이는 화면의 첫 번째 항목에 들어가 줄 거예요. 이미 모든 정보가 입력되어 있고 저는 기입된 정보가 맞는지 혹시 오류는 없는지 확인만 하면 됐어요. 신고 결과가 마이너스로 나오면 세금 환급을 받게 되고 반대로 플러스가 나오면 추가 납부를 해야 해요. 이건 본인의 근로소득세 비율 IRPF에도 영향을 받는데요. 제 경우에는 IRPF가 정말 높은 편이어서 환급받을 금액도 많았어요. 환급받을 금액이 있으실 경우에는 본인 명의의 계좌 정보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꼭 스페인 계좌가 아니더라도 환급이 가능하답니다. 제 경우에는 주말 끼고 일주일 내로 환급이 되었어요. 스페인 워홀을 마치셨다면 세금 신고하시고 환급받을 부분이 있다면 놓치지 말고 받아가세요.